I hope you're sitting comfortably, because at TAKT, we want to thank you. Thank you for keeping warm instead of turning up the heat. Thank you for taking the bike in all kinds of weather. Thank you for embracing a meat-free diet. Thank you for giving old stuff new life. Thank you for switching off. Oh, I forgot one more thing. Thank you for living sustainably.
북유럽 특유의 단순함과 natural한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는 덴마크 가구 브랜드 택트는 더 나은 자연 환경과 미래를 브랜드 최우선 가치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트는 나무 가구의 지속 가능성을 접목시킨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있으며 제품 생산 시에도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노력 중이죠. 택트는 이러한 노력들로 인해 이미 다양한 인증을 받았는데 우선 국제산림관리협의회에서 책임있는 방식으로 관리되는 숲에서 생산된 제품이란 인증을 받았고 유럽에서 인증하는 친환경 마크 EU 에코라벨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운영 방식, 비즈니스 모델 및 지배구조가 사회, 환경, 기업 구성원 모두에게 긍정적일 때 주어지는 B콥 인증까지 받아내서 단시간에 triple crown을 달성하기도 했죠. 홈페이지에서도 지속가능한 브랜드 가치에 대한 내용들이 잘 적혀 있는데 그것보다 일단 사이트 디자인이 참 깔끔합니다. 내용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눈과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한번 봤는데 가격까지 막 착하고 그렇진 않네요. 관심있게 지켜보던 브랜드 택트에서 최근 광고를 공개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 자연과 환경을 위해 라이프스타일을 바꾼 모든 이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는 내용입니다. 전기를 아끼기 위해 이불을 뒤집어 쓴 친구도 있었고 궂은 날씨 속에서도 차를 타지 않고 자전거를 매일 타는 친구도 있었으며 육식 대신 채식을 하다가 이빨이 나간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낡은 물건에 새로운 디자인을 입혀 업사이클링을 한 친구도 있었고 전기를 아끼려고 노트북 전원을 뽑았다가 할 일을 놓쳐버린 친구도 있었네요. 이 광고는 덴마크 코펜하겐에 사는 비네 바흐란 감독이 만들었는데 눈동자가 돌아가는 모습에서 이 역시 보통 내기가 아니란 느낌이 강하게 옵니다. 오늘은 덴마크의 친환경 가구 브랜드 TAKT의 광고를 살펴봤는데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도 좋고 광고의 색감이나 유머도 좋아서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만한 브랜드인 듯 합니다.